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되게 안 좋네요. 예, 비도 오고, 그 다음에 바람도 차고, 예, 주말인데, 또 황사까지 껴서 굉장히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. 어쨌든 건강들 다 조심하시길 바라고요. 오늘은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사탕 중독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사탕에 중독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사탕도 중독이 되는구나. 저도 이걸 처음 알았어요. 예, 왜냐면 제가 화요일하고 목요일하고 토요일은 새벽에 투석을 하기 위해서 병원에 갑니다. 그럼 병원에 한 6시 20분 정도 도착을 하면 거기서 이제 사탕을 이렇게 올려놓거든요. 그러면 사탕 놓여진 데서 사탕을 한 3개에서 4개 정도 꺼내요. 꺼내서 이제 주머니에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침대에 누워서 투석을 하면서 사탕을 먹습니다. 예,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사무실에 와서 사탕 남은 게 있거나 아니면 없으면 막 사탕이 땡기고 막 이럴 때는 제가 바로 앞이 맞은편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또 사탕을 사요. 그래서 사탕을 또 먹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집에 가서 또 이제 식후나 식전, 특히 이제 식후에 사탕을 먹어요. 그리고 자려고 할 때, 사탕을 진짜 참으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사탕을 먹으면 또 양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은 보통 양치를 거의 한 4번에서 5번 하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참으려고 하면 잠이 안 옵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또 편의점에 가서 그 비싼 또 사탕을 삽니다. 그 사탕을 사서 또 먹어요. 먹으면 아주 그냥 사탕 폭식하듯이 먹습니다. 그러면 하루에 보통 사탕 한 봉지에서 한 봉지 반을 먹을 때도 있습니다.
야, 이러다가 진짜 이거 잘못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지금 이제 최대한 이걸 조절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 정도고, 병원에 이제 원장 선생님한테 상담을 했을 때는 아직은 이제 지금 뭐 이렇게 당이나 이런 거에는 큰 문제가 없다. 그리고 만성 신부전 환자 같은 경우는 당뇨가 걸려서 만성 신부전이 되는 경우는 있어도 만성 신부전 때문에 당뇨로 가는 경우는 없다. 그리고 오히려 당이 더 떨어진다. 예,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위를 또 3분의 1 절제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위출혈을 두 번을 또 경험을 했고, 사탕은 이에도 안 좋고 당뇨도 걱정이 되지만 치아나 당뇨가 아닌 위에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위에. 그래서 제가 지금 사탕과의 어떤 이 사탕 중독에 대한 이게 좀 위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중독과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부터 한번 사탕과의 한번 전쟁을 한번 해서 어떻게든지 사탕을 안 먹고 아니면 최대한 적게 먹고 잠을 잘 수 있게끔 이렇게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. 벌써 지금 먹은 사탕이 거의 반 봉지입니다. 반 봉지. 반 봉지를 먹었는데, 정말 사탕 맛있죠. 달콤하죠. 맞습니다. 근데 먹고 나면 이를 닦지 않으면 이 텁텁함에 견딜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또 이도 아프고, 예, 그래서 제 건강을 위해서 또 몸도 안 좋은 사람이 지금 이 사탕 중독까지 걸리면 이건 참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어떤 이 신체적으로 자꾸 땡겨요. 자꾸 정신적인 문제에도 있는 것 같기도 하는데 신체적으로 자꾸 땡깁니다. 예. 그러니까 이 허기가 지는데 이 허기를 어떤 뭐 예를 들자면 뭐 과일도 어차피 못 먹으니까 먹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밥을 먹을 수는 없고 또 라면을 끓여 먹을 수도 없고, 그래서 빵이라도 조금 먹으면 소화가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빵은 먹어도 별로 이렇게 허기를 채운다기보다는 오히려 체하는 쪽에 가까워요. 그래서 사탕을 지금 먹고 있는데, 이 중독을 한번, 중독과의 한번 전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. 예, 지금 영상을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가 거의 없습니다. 예. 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